우리 전우입니다. 결의에
늠름한 아들로 태어나.
자, 진지하게 갑시다. 어, 이거 뒤에도 있다. 아, 옥상에 있네. 아, 지붕에 있어. 지붕 못 봤다. 아, 지붕 못 봤어요. 아, sorry, sorry. 내, 이거 내 실수다.
너 시, 시체 시체 농락 존나 당하는데.
쳐맞으면서 움직여.
<laughs> 오케이.
와, 야, 이제 포지션 됐어. 이거야. Super six one, Super six one. Yeah.
We got a Black Hawk down. We got a Black Hawk down.
We got a black hawk down.
다음 챕터.
어? 어, nice!
Nice!
야, 이거 오늘 다 깨겠는데, 우리 이 딱 이 포지션이면? 쟤와 함께라면 이거 다 깬다. 이제 그를 기본은 하네.
어, 허세가 존나 웃겨, 씨.
아, 에미사고 <laughs> 존나 내 총.
아,
딥, 딥, 딥빌님. 딥님. 딥님. 좀 하시네요.
아, 씨. 아, 총 뭐 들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아까 그 총 들어.
아, 아까 그 총?
응.
알았어.
아까 그거 들었어?
응.
아, 근데 이번 판은 저게 필요 없는 맵이야? 뭐야? 난 몰라.
아니야, 여기가 더 필요해.
아, 오케이.
저격이 필요해.
알았어.
여기가 잘해야 돼.
근데
It's gonna get hot there. I'll send back up.
우리 여기서 계속 못 깼잖아, 나가.
근데 나 이제 갑자기 아니, 나 이제 갑자기 스토리 좀 보고 싶어졌어.
응. 봐라. 그래서 흩어지면 끝나거든?
안 돼. 나로 주면 안 돼.
대원들을 데려오래. 가자. 아, 저기 연기 여기 있는 거 가는 거네?
어.
연기 나는 곳. 오케이.
근데 여기, 여기 십일 씨큐비 해야 되거든?
어쨌든 차 없, 없는 거지.
어, 차는 없는데
아, 오히려 좋아.
씨큐비 졸라 해야 돼. 아, 아무래도 뽕구 뒤 따라야겠다.
어, 내가 야, 나 따라와.
너 second 봐줄게.
오케이.
어, 내가 컷했어.
Nice.
너 안 보는 각 내가 볼 테니까.
오케이. 난 좀 정면 위주로 볼게.
어.
I can't break cover. Cover.
Kilo one one, the other squads have hit
위에 있다잉. 지붕에 하나, 하나 있다잉.
음, 지붕 따줘. 이거 각도를 잘 이렇게 요리조리 해가지고 가. 정면 존나 많아.
이거 E, E 누르면 그거 각 되거든? E랑 Q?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총알 reloading.
어. 그쪽으로 가.
어, 여기 총소리 많이 난다. 아, sorry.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그냥 바, 미친 반응 속도로 그냥 쏴 죽여버렸어.
이거 뭉- 뭉쳐서 다니면 안 돼요?
어? 아, 네, 뭉쳐서 다니죠, 님. 야, 뭉쳐서 다니죠, 제가.
아니, 다니면 안 된다고 하지 않았어?
아, 그래? 못 들었어.
지랄하지 마. <laughs> 나는 뭉쳐서 다닐 거니까. 난 무조건 씨큐비 할 거니까. 나 다운.
어디?
어디?
어딨어?
어딨어?
어디서 쏜 거야?
어디서 쏜 거야?
저, 저 앞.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어, 이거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아, 옥상에 있네. 아, 지붕에 있어. 지붕 못 봤다. 아, 지붕 못 봤어요. 아, sorry, sorry.
Sorry.
내, 이거 내 실수다.
이거 내 실수다.
너 시, 시체, 시체 농락 존나 당하는데?
야, 근데 저때 안 죽어. 몸빵 뭐야?
Enemy sniper.
야, 저때 지붕, 지붕.
지붕.
뒤에, 뒤 지붕, 뒤 지붕, 뒤 지붕, 뒤 지붕, 뒤 지붕, 뒤 지붕, 뒤 지붕.
왼쪽 지붕.
어, 거기 지붕.
거기 지붕.
아니, 바로 옆집.
바로 옆집.
글로 가면 안 보여.
<laughs> 이 새끼 존나 둔해.
아, 뭐?
뭐?
이거 몇 번 같이 몇 번 계속 해봐야 돼.
아, 저 이, 이, 이 맵은 처음 해봐가지고 이제 제대로 해보죠.
제대로 해보죠.
지금 좋았습니다. 야, 근데 쟤 좀 하네.
저 잘한다니까?
어, 잘한다. 아, 님 잘하시네요. 오더 좀 해주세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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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 포지션 그대로 가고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
아, 그냥 일반 라이플 들게.
어, 일반 라이플.
<laughs> 저 새끼 shotgun shotgun 왜 드냐고. 너 마지막에 shotgun 못 써. 알잖아. 그 언덕에서 지랄나는 거.
맞네.
이 번 분대원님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아, 들립니까?
네, 아, 예, 들립니다. 들립니다, 전우.
전우.
우린 전우입니다.
현 시간부로 다 낚았습니다.
우리 전우입니다. 결의에
늠름한 아들로 태어나.
자, 진지하게 갑시다.
처음에 왼쪽,
자, 진지하게. 어, 어이구.
아야, 진지하게 식.
처음에 왼쪽, 그 다음 우측, 그 다음
야, 옥, 옥, 옥.
왼쪽, 그 다음 우측. 오케이, 왼쪽, 우측.
우측.
족같네.
야, 가운데서 엄호할게요.
일단 네 second 봐줄게.
여기 지붕 조심.
오케이. 내 반대 방향 봐주라.
응. 얘 안 보는데 내가 볼 테니까.
나 오른쪽 볼게. 왼쪽 봐줘.
옥상 컷. 아, 근데 나 너무 아프다. 나 한 발만 맞으면 그냥 대퇴골이 작살이 나네.
옥상 컷. 아, 옥상도 봐야 되는구나.
어.
옥상 봐야 됐어, 살짝.
이거 아예 옥상을 볼 수가 있어.
뭐야, 어디서 쏘는데?
뺄까?
어디지?
빼도 돼.
어, 빼자. 얘 뒤쪽으로 가자. 이거 구- 굳이 막 급하게 할 필요 없잖아.
어. 나, 아, 나 그냥 올라가서 볼게. 안 되겠다.
응, 올라가서 볼 수 있으면 봐줘.
응, 너 위쪽 컷. 옥상 두, 둘.
또 옥상을 조심해야 되네.
화난무기님 정면 이 층 조심.
이 층 조, 이 층 조심. Roger that.
어.
빨핑 지붕, 빨핑 지붕.
빨핑 지붕 컷. 빨핑 지붕 컷.
Nice. Nice.
오른쪽. 아.
좀만 더 앞으로 가면 저격 나올 텐데.
어, 여기서 좆되거든?
어, 이상 nice.
아, 시작됐다, 시작됐다, 시작됐다. 벽에,
뭐가 시작,
저격이다.
벽에 붙어, 벽에 붙어.
뭐가 시작되는데?
아이씨.
야, 살려, 살려, 살려. 뭐야? 저격이야, 이거?
어.
아, 저격이구나.
이거 땅땅 소리 나잖아.
음.
그러면은 무조건 엄폐해야 돼.
아, 뭐야, 뭐, 뭐, 뭐. 사람이 쏘는 게 아니야?
에이아이인데 무조건 헤드 판정 나는 것 같아.
아, 바로 죽더라.
어. 너 거기 있으면 죽는다잉.
오케이. 다 오더해주세요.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여기거든?
일단 지금 안에 있는 거 잡아야 돼. 저 노, 노핑에 있다는 거죠?
어. 올라가자.
네, 먼저.
야, 그, 그, 거, 거기, 거기, 거기 벽 넘, 넘어가면 이제 뒤진다잉?
기, 기어다니면 되지 않아?
기어도 죽어. 저 창가 가까이 가면 죽어.
지금 스나를 잡아야 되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스나컷, 스나컷, 스나컷.
나이스.
나이스.
저 소리 안 날 때, 소리 안 날 때 가야 돼.
이거 탕탕탕, 이거 탕탕탕탕 말하는 거지.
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여, 여기로 못 가겠는데? 어, 나 죽는다. 아, 씨발.
너 어디야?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알았어? 내려와. 내려와야 돼. 야, 연막 있어?
있어, 한 발.
저 시계탑, 시계탑에 있어요, 시계탑.
아, 야, 씨, 저 새끼 쓰러졌다.
아니야, 내가 살릴게.
시계탑에 스나 조심.
조심해.
어디서 죽은 거야, 저거?
가가.
어? 아, 일로 가자. 쟤 있는 대로 일단 가야지.
음, 이거 가야 돼. 문 열면 뒤지는 거야?
어. 연막 써가지고 앞으로 붙더나, 붙던가 해야 돼. 문 열고 연막 뿌릴래?
이거 시계탑 스나부터 조져야 돼.
그러니까 시계탑 스나 좀 조져줄 사람.
시계탑 스나 좀 조져줄 사람.
아니야. 다른 데서 또 리젠 돼가지고 어차피 못 가.
그래?
아, 쟤 진짜 잘 쏴요. 쟤 진짜 보이기만 하면 바로, 바로, 바로 맞아.
시계탑 어디 말하는 거야? 시계탑이 어디야?
일단 연막을 한 명씩 뿌려서.
나 연막 없어. 한 발밖에.
나 다운.
아, 시계탑 저기 말하는 거구나.
응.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 다운.
어, 시계탑, 시계탑 컷! 어딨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시계탑 컷! 시계탑 컷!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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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시계탑 컷! 시계탑 컷! 시계탑 컷! 컷! 자, 진행 방향 보호 좀.
여기 move 해야 돼. 저 소리 안 날 때 move 해야 돼.
오케이, let's go. 그 소리가 뭔데?
탕탕 소리 안 낼 때. 저 regen 된단 말이야.
그럼 나 존나 뛸게.
앞에 시장 시장으로 그냥 직진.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연막 뭐야?
됐어. 여기, 여기서 씨큐비 하면 돼.
어?
옥상 컷!
아, 나 죽었어.
어, 확인. 내가 살릴게.
오케이.
저 앞까지 가야 되거든?
음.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천천히 하자.
아니, 아니야.
시간 많이 남았음.
이 다음,
야, 반, 야, 반 왔어, 반.
어우씨.
이 다음이 난장판이야. 아, 여기, 여기 다음도 극혐인데?
Air support has arrived to clear a route. Pick up the pace. Militia are pushing toward the crash site.
여기 스나 있어?
아, 스나가 아니라 사람이 많아.
어.
야, 누가 나 찬 좀 줄 수 있냐?
나, 나, 나한테 와.
어, 야, 나한테 와. 아, 어, 어, 그래.
나, 나 있어. 나한테 와.
어딨냐?
뒤에. 뛰어가는 중.
Ground team, do not get bogged down in the market. Enemy reinforcements are closing in.
Nice.
아, 여기, 여기 극혐인데, 여기도.
C two, the convoy's departed.
알피지 컷.
여기 막 어디서 갑자기 나와 막.
Arrived at the crash site.
알피지도 있어?
어.
Super six one, what's your status?
나는 왼쪽 위주로 볼게. 이거 내가 봤을 때 시야만 정해놓고 서로 동선만 안 겹치면 될 것 같은데?
제 건물에 다수.
아니, 동,
크게! 컷!
건물 컷.
건물 들어가자, 이거.
어, 여기, 먹자고? 그래.
응. 그냥 먹으면서 이쪽, 이쪽!
이 층 갈 거야?
아니, 이쪽 안 갈 거야.
오케이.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이대로 그냥 전진하자.
Kilo one one, you bought a lot of time for the yours to control.
모든 적 알피지를 제거하라는.
Star four one, close to the crash site. Requesting ground
나 오른쪽만 볼게. 왼쪽만 누가 봐줘.
야!
You need to provide assistance by clearing any R P Gs.
이, 이쪽에 알피지.
오케이.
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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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알피지 하나 더 컷.
제가 건물 옥상에 있으니까 옥상에서 다 잡아줄게요.
오케이, nice.
저 각도 못 봐.
누운 사람 없지?
어.
응.
오케이.
Ground forces at the crash site. Set up a defensive perimeter to hold off hostile reinforcements.
여기다, 여기다.
Convoy's on the way.
야, 방 안에! 아우, 씨.
방 안에 뭐 있는데? 어, 뭐야?
아, 죽였어. 컷했어.
야, 나 치료약 있는, 남- 있는 사람. 아, 나 피가 없네.
일로 와.
치료약 좀.
어, 없어.
없어?
새끼 열 개 다 썼어, 혼자?
없어.
뭐야?
어디야?
나 왜 죽어?
어.
뒤에 있었어.
어, 내가 갈게.
치료약. 아.
오! 컷!
응.
나, 나 시야가 흐려.
컷.
알피지 저기.
확인.
컷.
야, 탄 없다.
나 탄 줄게, 일로 와봐.
너 몇 발 있는데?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 많아. 오백 발.
어, 네.
나한테 오면 줄게.
어.
야, 못 움직여. 내 탄이라도 가져가.
오케이.
헬기다, 헬기.
다 온 거 같은데? 어, 됐다.
뭐야, 끝났어?
어, 다 왔어.
어,
와, 이거 근데
오,
아.
연기 때문에 알피지가 잘 안 보여.
나이스!
와, 이거 처음으로 깨보네.
그니까, 처음에 원샷이다.
잘하시네요.
잘하시네요.
아니, 이거 우리 지금 포지션이 완전 야, 잘 나눠져 있어. 쟤도 좀 하네. 인정.
<laughs> 죽었어.
We got one dead, one alive in the chopper, and two wounded. Where are the trucks?
이거 다음부터는 나도 몰라. 여기선 진짜 씨큐브야, 여기서부터는.
암맵 어렵냐?
몰라. 안 해봐서 몰라.
아.
이제 다 처음이.
음.
어, 차량을,
오,
뭐야? 나 후방 차량 할래.
어?
뭐야, 차량 뭐야?
차량을 선택하면 된대.
나 삼 번 갈래. 나 삼 번 분대원이니까.
그럼 내가 그 할게. 선도 할게.
아, 엄마 못 갔어.
분대장이 지휘한다. 야, 이거 뭐야, 이거 흥미진진한데? <laughs>
뭔가 너 삼 번 할 거야?
뽕구 삼 번 했는데?
그래?
어. 이 차에서 시작하고 차에서 끝나나봐.
어, 응.
어, 딱 적당해.
이 차가 폭발하면 죽는 건가 보네.
어.
알피지 존나 맞아.
오.
와, 뒤치기.
아, 맥, 맥나이트 여기서도 나와.
야, 가자. 일 번 누구야?
나다. 분대장.
가자. 오, 이거네. 야, 재밌다.
야, 조지면 되는 건가?
어, 그런가 본데?
되네.
어, 줌도
아, 나 삼 번. 야, 나 왼쪽. 자, 이거 왼쪽 둘, 오른쪽 둘 봐야 됩니다. 똑같은 거 보지 마세요.
야, 여기 시, 시민이 있어.
네.
컷.
야, 왼쪽.
컷.
아, 사 번님 오른쪽 보세요. 저 왼쪽 볼게요.
네.
Where's the crash site? Search and rescue bird on station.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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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정면. 좆됐다. 나 틀었다.
야, 왼쪽 오른쪽 나눠서 봐, 니네.
다운 영화랑 똑같네, 스토리가.
야, 위에 이 층 알피지. 옥상 알피지.
컷.
왼쪽 차디.
어, 뭐야?
오른, 오른쪽 위에 알피지.
나 죽었어. 나 알피지한테 죽었어. 와, 이거 끝나네 그냥.
왼쪽, 왼쪽 알피지.
이거 알피지 맞으면 그냥 끝나네.
아유, 나 혼자, 혼자 가는 것 같아. 존나 무서워. 아, 나, 나 시민,
혼자 맞아.
뭐야?
시민 쐈어.
아.
나 혼자 맞아?
아니야, 나도 뒤에 있었어.
혼자 맞아.
아, 나 혼자 맞네.
야, 이거 일, 이 번이 진짜 중요하거든?
아, 내가,
이거 일, 이 번이 진짜 중요하네.
내가 일 번인데?
어, 일, 이 번이 진짜 중요해.
이 번.
아니, 스토리상 삼, 사 번이 그냥 죽는 거일 수도 있어.
어, 이거 그냥 죽어. 그냥 알피지 맞고 죽던데?
아, 그러니까 내가 잘 처리를 해야 되네, 일, 이 번이.
몇 번 할 거야?
그대로 가.
어, 그래.
했던 거 가는 게 나아.
그대로 가. 그래.
어.
또 어지러워 바뀌면. 그냥 해.
음.
어, 저 사 번이었는데 또 이 번으로 바뀌었는데.
아, 그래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했던 대로 가서 그대로 진행하죠. 이거 최대한 전방 봐야 되네.
음. 아, 전방은 내가 계속.
이거 알피지 쏴야 된다, 알피지.
아, 예, 저 사 번입니다. 정면 볼게요.
네네. 저 정면이랑 우측 좀 봐주세요. 저 정면이랑 왼쪽 볼게요.
야, 이거 극도로 불, 불안감이 엄청나는데?
아, 근데 이거 진짜 전쟁이라 생각해봐.
어. 얘 누구야?
어?
뭐야, 뭐야.
어떤 새끼야?
누구야?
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민간인 쌌나봐요.
제, 제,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씨.
죄송합니다. 대가리 받겠습니다.
아, 아, 배 아파.
야, 뭐 바로 죽냐? 민간인 왜 이렇게 피가 없어?
아, 근데 시민들 다 죽이고 싶은데.
아,
아니, 시민들 왜 이렇게 피가 없어?
야, 전쟁법에 따라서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 쓰레기네.
야, 다 나쁜 놈 아니야?
다 나쁜 놈이야?
자, 그대로 가. 아, 이거 블랙 호크 다운 그 똑같은 그건가 보네? 진짜?
완전 똑같다니까?
음, 나 안 봐서 몰라.
나도 안 봐서. 나 봤는데 너무 오래된 기억이야.
아, 그치. 이거 옆구리에서 알피지 쏘는 걸 진짜 조심해야겠다.
아, 이거, 아, 이거 넘겨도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 그냥 터진다는 마인드로 가고 있어.
음. 내가 못 처리하는 거 내 쏠게.
아, 나 일 번 하면 안 된다. 렉 걸린다.
<laughs>
Civilian, don't shoot.
Where's the crash site? Search and rescue bird on station. Inserting medic.
뭐야, 내 앞에 죽었어.
그, 드럼통 같은 거 터트리면은 죽으니까 최대한 터트려, 드럼통.
어?
민간인, 민간인.
응, 응.
와, 씨. 나 죽었어.
아, 뭐 대충은 보이네. 알피지가.
아, 근데 알피지만 알피지만 잘 죽이면 되네.
어, 알피지만 잘 죽이면은 죽을 일이 없어.
나머지는 음.
아, 이거 일 번이 알피지 다 잘 따줘야 되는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뒤에 내가, 내가 못 잡으면은 뒤에 죽는 거 아니냐?
아, <laughs> 내, 내가 그래서 니 못 죽이는 거 내가 쏘고 있어.
<laughs> 오케이. 야, 이거.
민간인, 민간인, 민간인.
야, 민간인.
야, 나 쏠 뻔했어. 와.
아니야.
오인 사격할 뻔했대. 아니야, 나 오인 사격할 뻔했대. 못 맞췄어.
어. 야,
야, 다, 다 살아있어?
아니야.
나 죽었어.
한 명 죽었어.
네. Fuck you!
Fuck you. 긴장감 너무, 너무 심해, 이거. 피티에스디 너무 와.
나 손에 땀나. 내가 최대한 알피지를 따볼게.
Uniform six four, what is your situation? Romeo six four, I think the road is wrong.
어, 야, 민간인 쏠 뻔했다.
Which way now?
왜, 왼쪽에 뭐 있는데? 아닌가?
어, 지금 왼쪽에 뭐 많아. 지금 왼쪽에, 왼쪽에 바주카. 오케이. 야, 이거 일 층에 다, 다 서있다. 알피지. 일 층에 알피지 서있어.
뭔가 너는 정면 주시해.
유!
We're driving around like headless chickens out here. Give us direction.
어, 정말, 씨발.
Delay the intel. You need to slow down. I'll say it again, too. I can't slow down. Tell me which way to turn.
뭐야, 이거, 씨발. 안 보여, 나 앞이. 어! 총알 없다!
총알이 없다고?
어, 그리고? 그게 말이 돼?
총알, 총알, 그, 과열됐어.
Right. Turn right. Damn it, when?
이지 한데?
Way. You won't make it to the crash site this way.
아, 야, 존나 불안해.
Take the next right. Turn right.
가운데?
드럼통 쏴, 드럼통, 드럼통.
아니, 드럼통이 안 보여, 내 눈에 지금. 무서워. 위에도 봐야 되고, 아래도 봐야 되고. 민간인 아니야? 아, 아니네.
씨발. 나온 건가?
다, 다 온 거 같은데?
어, 그런 듯. 아니네. 함정이었네.
아, 씨발, 야, 오른쪽, 오른쪽 조심해.
어, 봉구, 봉구 터졌어.
오른쪽, 오른쪽 봐, 오른쪽. 와. 미친.
함정이었어.
어, 오른쪽 조심해.
어! 오! 어디야?
야, 한 발씩 다, 한 발씩. 그 one click해, one click.
We're driving around in a circle. How's everyone holding up?
어.
야, 이거 깼, 깼다.
C two, accurate information is imperative.
진짜 내가 앞에서 몸빵 다 했다.
야, 야,
마지막에 겁나 많은 거
진짜 방금 그건 죽을 수밖에 없었어, 진짜.
그래. 어, 아.
Stop, stop.
어, 진짜 됐다.
나이다.
Romeo six four, we're right back where we started.
나이다.
I'm running low on ammo.
<laughs> 씨발, 이 맥나이트는 계속
Nice.
나이다.
봐야 되네.
Vehicles that are barely running.
Okay, Danny, the commander needs a no B S assessment here. Can you get to the crash site?
<laughs> 다 죽었어, 씨발.
Negative. With the amount of wounded we have, we do more harm than good. We need to come back to base, rearm, and regroup.
아, 근데 자막 왜 안 나와?
And then we can go back out.
Roger. Return to base.
Return to base.
We're going home. Let's go. Left.
집에 간다! 아, 근데 다 죽었네.
어우, 예.
야, 근데 자, 자막 나왔어?
안 나왔어.
응.
나는 한 발도 안 맞았어. 뭐야, 어디가?
야, 맞았어, 맞았어.
어, 어디가?
알피지 맞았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오, 야, 이 개새끼야.
어, 뭐야, 왜, 왜 이래, 왜 이래.
운전 똑바로 해.
다시 해야 되겠는데. 엠 십삼 해야 되는데.
<laughs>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Take me back to before I knew. Rewind, take it out of cue. Innocence can be a young man's game. Signed up for the hall of shame. I wish I knew.